안녕하세요. 김상순입니다. 어, China재해뉴스 어, 사백십오 번째는요. 하북성 랑방 지진의 북경 지하비밀 군사기지 폭발 의혹 편입니다. 예, 제목부터 으시으시하죠. 자, 북경 지하에 대규모 비밀 군사기지가 건설 중에 있다는 뉴스는요, 올해 이월 일일 예, 미국의 정보부문에서 언론에 흘리면서 아, 의혹이 커지고 있었는데요. 저도 계속해서 이걸 주목하고 있었습니다만, 자, 어떤 연관 관계가 있는지 어, 일단 정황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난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새벽 한 시경에 하북성의 랑방시 아시죠? 랑팡이라고 하는 여기에 사 점 이 규모의 지진이 발생했고요. 그 북경하고 가깝죠. 그래서 이웃에 있는 북경시에서도 지진을 감지하고 사람들이 놀랄 정도였는데요. 어, 특히 북경대학 어, 학생들이 기숙사에서 있다가 갑자기 기숙사 밖으로 뛰쳐나오는 등 북경의 주민들도 갑작스러운 지진에 놀라서 어, 한밤중에 잠을 설치고 긴급 대피를 했었습니다. 아, 그런데 랑방시에 지진이 있던 그날 밤이 더 이상합니다. 네. 북경시 창평구의 외곽, 외곽 지역의 지하에서도 폭발이 있었고요. 어, 폭발음을 들었다는 증언들이 계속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밤 열한 시경 지금 보시는 것처럼 소방차, 응급차, 경찰차들이요, 어, 대거 출동을 했고, 게다가 랑방시의 지진은 북경 주민들 증언에 따르면 지난 이십 년 이래 가장 강력한 지진 진동을 느낄 정도였는데, 이번 밤중에도 밤중에 발생한 지하 폭발도 마찬가지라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구체적인 위치는 북경시 방산구의 청룡호 호수 부근 지하에 새로운 지휘본부를 설립하고 기존에 북경 서산에 있던 지휘본부의 기능을 새로운 곳으로 옮기기 위해 건설 중이었다고 하는데, 어, 그렇다면 이 북경시 방산구 말고도 창평구 외곽 지역에도, 인적이 드문 외곽 지역에도 비밀기지가 있, 있었을까요? 지하에. 자, 기존 북경 서산 지휘본부는 미국의 벙커버스터에 의해서 취약하기 때문에 새롭게 강화된 지휘본부 체제를 구축하려 한다고 하는 것이었는데요. 그렇다면 이게 창평구 외곽 지역에 있는 지역도 마찬가지로, 어, 새로운, 어, 비밀 지하 기지가 설립되고 있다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어쨌든 사실 이것은 대만 무력 통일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어, 정황 증거로 볼 수 있고요. 동시에 향후에 미국과의 일전마저도 어, 가상이지만 어, 일전마저도 준비한 과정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왜냐하면 어, 이번 지하, 어, 지본부 규모는요, 이, 그, 그 방산구에 있는 지하 규모는 이미 밝혀진 것만 해도 위성사진으로 찍고 뭐 분석해서 보면 십이 킬로미터 정도, 예, 길이가 이 정도에 달하고, 어, 전체 평수를 보면 약 구백만 평방미터에 달할 정도로 엄청난 규모로 추측이 되고 있고요. 어, 이걸 이제 미국의 펜타곤하고 비교를 해보면 펜타곤의 육십사 점 삼 배 정도의 큰 규모라고 합니다. 아, 그런데 이것 말고 또 북경 창평구 지역 주민들은 지하의 군사시설에서 원인 모를 폭발이, 바-, 폭발이 발생했을 수도 있고, 이는 지진보다 더 강한 진동을 동반했다는, 어, 그 증언들도 있습니다. 아, 밤 열한 시 이후, 어, 수많은 구급차, 소방차, 경찰차들이, 어, 창평구 쪽으로 동원된 것도 이상하다는 거죠. 자, 창평구 지역은 지하, 제가 알기로는 지하, 어, 군사기지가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상합니다. 게다가 당국은 주민들의 관련 질문에 대해서 당연히 함구하고 있고 이런 소식을 봉쇄하고 있기 때문에 주민들은 불안감 때문에 더욱더 불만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자, 이 문제는 좀 더, 어, 지켜봐야겠는데요. 계속해서 주목을 해보겠습니다. 근데 중공이 감추면 감출수록 의혹은 커지기 마련이고 결국은 드러나고 있습니다. 드러나게 마련이죠. 자, 이번 하북성 랑방시 지진과는 별도로 북경 창평구 지역의 지하 폭발에 대한 의혹, 군사 비밀 기지가 또 있을까요? 네. 그리고 북경 방산구의 지하 비밀 군사기지 건설. 아, 중공의 숨겨진 비밀들을 우리 함께 계속해서 주목하시죠. 자, China재해뉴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후원해 주신 모든 분들께 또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유튜브 알고리즘 제재를 돌파할 수 있도록 좋아요 누르기, 댓글 달기, 에스엔에스 공유하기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